안녕하세요 ค่ะตอนนี้โอป้าก็อยู่ในห้องค่ะวันนี้เราจะทำหมุนเลยคาเมล่ากันโดยที่เราอะจะบอกโอป้าว่าเราเป็นประจำเดือนในห้องน้ำแล้วก็ให้โอป้าเอาผ้าอนามัยมาให้หน่อยจะทำเลือดเปื้อนมือโอป้าโดยที่เราจะเอาตัวนี้ค่ะมันเป็นสีเลือดแล้วก็เอาทำเปื้อนมือโอป้าตอนที่เอาผ้าอนามัยมาให้เราไปดู reaction กันว่าโอป้าจะตอบสนองกันยังไงรังเกียจเราไหมไปดูกันค่ะ 오빠 생리대 주세요. 생리대. 하나. 응? 왜 그래요?
아니 이거 뭔데? 생리? 이거 뭐야?
오빠 미워요?
어?
회사 미워요?
아니 그게 아니고 오빠 이거 먹을 수 있지.
으, 그거 너무해.
뭐 여기 이렇게 할 수 있어 오빠. 원래 다 어 근데 요시 걱정해요 오빠.
그럼. 음, 음,
그 오빠 이렇게 씻은 거지 괜히 민망할까 봐.
음.
근데 이거 뭐?
근데 왜 자주 씻어요?
어?
너무 미워요?
아니 미운 거 아니라니까.
자주, 왜, 왜 자주 씻어요?
아니 미운 거 아니야.
어? 어? 세 번.
아니 아니 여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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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니 여기 사이에 사이에 있어가지고
아니.
안 씻어도 돼. 오빠 계속 다시 여기 묻혀줘 그럼. 다시 어 다시 묻혀.
정말요?
오빠 계속 안 씻어도 돼.
오케이. 왜?
아니 아니야 아니야.
회사 미워요?
사랑 아니 사랑하지.
왜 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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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지금 아까 뭐 먹어서 그래.
이거 너무해.
뭐 먹어서.
이거 너무.
아니, 뭐 먹어서.
네 번.
아니, 먹어서 그런다. 아니, before 오빠 여기 룸, 낀, 낀, 카놈.
이거 핑계 아니에요? 갑자기 씻어요.
아니라고. 아, 오빠 원래 씻어. 오빠, 오빠 가게에서 이렇게 자주 씻잖아, 기름.
먹을 때 안 씻어요. 아니요.
아, 진짜 오해하지 마. <laughs> 진짜 왜 그래.
오빠, 왜 진짜 더러워요?
아니요, 안 더러워. 오빠 먹을 수 있다니까, 진짜로.
왜 계속 씻어요?
아니, 그 뭐지? 다 이게 뭐 아니 아니 아니.
왜? <laughs> 왜 아, 이렇게 말해요?
두피 제말.
ช็อกเหรอ
어, 로고 어, 머리 없어요. 오빠 이 수- 손으로 요시 이렇게 여기 닦아요, 루빠오 이렇게 뭐 정말 쉬하고 여기 닦아요 손으로 이렇게 오빠 거 키디어 알라 이거 오빠 거 보통 스타일 으악 이렇게 잘 말. 대화 진짜 쇼 로고 말 못해 로고
ช็อก 음,
하지만 대화 안 더러워요.
음, 진짜.
사랑 사랑해 안 더러워요. 잘했어 잘했어. 근데 이거 너무해 이렇게. 예, 아 오빠 줘. 오빠 이렇게 세수할게 그걸로. 요시 피 이렇게 세수.
거짓말 계속 씻어요.
진짜 이제 몰래카메라 그만해 이제. 아 진짜 이제 그만하자 이제 진짜로.
오빠도 그만해. 오빠 그만하자, 이- 이제.
어 아니 참 그만해 그만해.
오빠 그만해. 그만해.